6번 이제 재림과 종말에 관한 오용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6. 재림과 종말에 관한 오용. 자, 성경 9절 사도행전 1장 9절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자, 이 구절 이단이 정말 좋아하는 구절이죠. 이만희, 문선명 대부분의 이단 교주들은요, 이 구름 타고 올라가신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다시 오신다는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냐고 하면 구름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을 이야기한다. 구름대 같은 많은 사람이 몰렸다라고 또 이야기하거나 또 반대로 구름은 많은 증인들을 이야기한다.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구름과 같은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그러니까 많은 사람 속에 섞여와서 재림 예수를 못 알아본다. 내가 근데 그 재림 예수다라고 이야기하거나 많은 증인들이 생기고 나면, 이 안상홍 증인이 많이 생기고 나면 이제 내가 바로 나타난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계속 예수의 영이 들어간 사람이 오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는 못 알아볼 수 있는데 그게 바로 구름 가운데 왔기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는 것이죠. 신천지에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예수님께서 영으로 살리심을 받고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서 전도하셨다는 말씀에 비추어 볼 때 구름 타고 오시는 예수님은 영으로 오시는 것이다. 재림 예수의 모습은 초림 때 변화산에서 이미 제자들에게 공개된 적이 있는데 구름 속에서 변형된 예수님의 모습은 성령체였고 육체가 아니었다. 이렇게 영으로 오신 분이 이만희시다. 이런 식으로 써놨습니다. 정말 사악한 거짓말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똑똑히 볼 수 있게 오실 것이고 오시자마자 최후의 심판이 바로 진행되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를 가지고 승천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바로 그 육체를 가지고 재림하실 것이다. 동일한 육체를 가지고 재림하실 것이다 라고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서 17절 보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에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여기 보면 재림 때에 천사장의 나팔 소리가 나면 이렇게 하늘로부터 강림을 하실 것인데, 그때 죽은 자들과 살아남아 있는 자들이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가서 공중에서 중간 장소인 공중에서 예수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을 어떻게 설명하냐고 하면 이단들은 항상 이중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공중까지 한번 내려오셨다가 지상으로 내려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들은 예수님이 공중에 오셨을 때 바로 올라가는 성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성도들은 예수님이 지상에 내려왔을 때에만 예수님 앞에 서게 되는 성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자도 계급을 나누는 것이죠. 그리고 공중에 계실 때 바로 끌어올려지는 신자는 A급 신자고, 거기 못 올라갔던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생고생을 하고 나서 지상에서 재림하신 예수를 만나게 되는 B급 신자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A급 신자는 7년 대환란에서 면제를 받게 되고, B급 신자는 7년 대환란을 고스란히 겪고 나서 그리고 나서 겨우 구원받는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내용으로 이 구절을 왜곡하고 있는데 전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공중에 재림하신다는 것은 공중이란 사탄의 처소로, 예수님께서 공중에 재림하신다는 것은 이제 사단이 다스리고 있는 이 공중이라는 것이, 공중권세 잡은 자라는 것이 대기권에만 사단이 존재한다는 뜻이 아니라 이 지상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공중에 임하신다는 것은 사단의 권세를 다 파하시고 이제 온전한 그 통치권을 가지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끌려 올려져 간다는 것은요, 이것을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예수님께서 사실은 우리를 대신하여서 죽으실 때 죽으시고 지옥까지 내려가셨다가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과정이 이렇게 겪었는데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주와 함께 죽고 그리고 주와 함께 부활하여서 주와 함께 승천하는 것처럼 우리도 영화롭게 변화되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 일어났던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은 그러니까 그 지옥까지 낮아지신 것이라고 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하늘까지 높아지신 승귀, 이렇게 높아지셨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신자들이 바로 그와 같은 예수님에게 일어났던 그 영화로운 그 이렇게 승귀를 이렇게 그 높아짐을 경험하게 된다는 뜻이지, 이렇게 이 그 공중으로 A급 신자는 올라가고 B급 신자는 못 올라가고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대부분의 이단들은 이 전천년설을 주장합니다. 전천년설이라는 게 뭐냐고 하면 천년왕국이 되기 전에 환란기가 있다는 것이죠. 환란기 전에 그러니까 그 천년 전에 환란 7년 대환란이 있다는 것고 주장하는 전천년설을 이단들이 주장하고요. 세대주의자들도 이렇게 전천년설을 주장합니다. 세대주의는 무엇이냐고 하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구원의 시간표가 짜져 있어서 그 구원의 시간이 아주 도식적으로 탁탁탁 진행되어지고 마지막에 핵심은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구원의 계획이 다 이루어진다라고 믿고 그것에 대한 시간 계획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이 세대주의적인 전천년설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원의 역사는 사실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지죠. 이스라엘도 교회의 일원이지. 그러니까 참 구원받을 백성들은 교회의 일원이지 이스라엘 역사가 이스라엘 실질적으로 보이는 어떤 이스라엘 나라와 이스라엘의 어떤 정치 세력과 이스라엘의 어떤 지역이 여러분 이 그 구원 역사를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시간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래서 이 시간표가 이스라엘 역사 안에 있다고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일어나는 어떤 구체적인 사건, 예를 들면 뭐 수도를 옮겼다. 아, 이제는 재림이 이제 다가오는구나. 제3성전을 건축한다. 아, 이제는 재림이 시간표가 찼구나. 전혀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 건강한 교회들에서는 이 천년왕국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치고 있냐고 하면 무천년설을 주로 주장을 하고요. 무천년설이란 천년왕국이라는 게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교회 시대를 상징하는 것이 천년왕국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무천년설인데요. 어거스틴, 칼빈 이런 신학자들이 이제 받아들인 그런 내용이고요. 혹은 전천년설을 주장하더라도 역사적 전천년설을 주장을 합니다. 역사적 전천년설이란 세대주의자들 혹은 이단들이 주장하는 전천년설과 같아 보이지만 공중휴거, 그러니까 공중으로 올라가서 A급 신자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고 하는 공중휴거론이나 대환란 면제론, 그러니까 A급 신자들은 대환란에서 그래서 휴거되어서 면제받는다, 이런 것들은 역사적 전천년설에서는 배제합니다. 예, 교회의 역사가 나라를 통하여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믿지만 공중휴거론, 대환란론은, 대환란 면제론 이것은 이렇게 배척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5장 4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요한 1서 2장 20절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이단들은 이 두 구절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재림이 도둑같이 임하지만 어떤 사람은 도둑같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 거룩하신 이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이 교주를 통하여서 이 새로운 가르침을 통하여서 그날과 그때가 언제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단은 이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모으고요. 언제가 끝이 온다 하면 환기효과가 있잖아요. 확 모으고요. 근데 그날 끝이 오지 않잖아요. 그럼 또 무슨 교리를 변개해가지고 또 막 거짓말로 설명해서 또 모으고요. 그 과정에서 어쨌든 돈 얻고 권력 얻고 이렇게 하면서 영혼들을 착취하고 있는데 이 구절을 사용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지혜로운 다섯 처녀라고 해서 주인이 올 때를 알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모르고 이게 아니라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주인이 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잘 준비하고 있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여러분 준비하고 있지 않다가 심판받는 것이죠. 우리가 그날을 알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가르침대로 분별력 있게 생활하는 능력을 가진다는 뜻이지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